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회사 로고를 파워포인트로 만들고 만든 회사 로고를 엑셀 모든 페이지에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실행한 다음 첫 화면에 있는 레이아웃을 빈 화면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기 모음에 있는 도형 중에서 원하는 도형을 하나 골라서 끌어냅니다. 로고를 만들 때 필요한 도형이죠. 도형을 하나 찾아서 드래그합니다. 그런 다음 그 안에, 도형 안에 글씨를 입력합니다. 로고에 필요한 글씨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도형 채우기에서 도형의 색을 고릅니다. 선택을 하고 도형 윤곽선은 없음으로 합니다. 있어도 되고요. 도형 안에 있는 글을, 글씨체를 정해줍니다. 글꼴 중에서 헤드라인 체로 지정했고요. 글씨 크기를 약간 크게 조정해 줍니다. 글씨의 진하기, 그 다음에 글씨의 색을 넣어줍니다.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글씨의 색을 넣습니다. 적당한 색을 골라서 글씨 색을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 도형 효과 들어갑니다. 약간 입체감을 주는 효과인데요. 그림자에 대고 있으면 미리 보기가 됩니다. 반사에 들어가서 보고 원하는 스타일이 있다면 지정해주면 되는데요. 일단 많이 봅니다. 네온에 들어가서 미리 보기 형식으로 많이 보고 가장자리 효과도 보고요. 입체 효과도 미리 보기 봅니다. 마우스만 갖다 대면 미리 보기가 되니까요.
미리 보기를 충분히 본 다음에 결정을 합니다. 삼 차원 회전도 보고요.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기본 설정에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그것을 선택합니다. 선택했습니다. 이것으로 선택했는데요. 그런 다음 저장합니다. 컴퓨터 안에 로고란 이름으로 저장하는데 파일 형식은 꼭 제이피이지로 바꿔줘야 합니다. 저장. 현재 슬라이드만 저장으로 꼭 저장을 해줘야 합니다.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위에 로고를 만들었습니다. 로고를 만들었는데 슬라이드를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로고만 따로 잘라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파워포인트에서 슬라이드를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알씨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로고만 따로 잘라서 저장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알씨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포털 사이트에서 다운받아 설치하겠습니다. 알씨 프로그램은 개인에게는 무료로 다운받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로 들어가서 알툴즈라고 하는 검색어를 입력하고 검색을 합니다. 사이트로 들어가서 알툴즈 사이트가 나오면 알씨를 클릭합니다. 그럼 왼쪽에, 왼쪽 아랫부분에 다운을 받고 있습니다. 알씨 프로그램을 다운이 완료되면 폴더 열기에 들어가서 다운받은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 설치를 시작하는 거죠. 계속 확인을 눌러줍니다. 설치하는 법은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요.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동의 누릅니다. 설치 시작. 빠른 설치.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체크 해제하고 확인 눌러주면 바탕화면에 설치가 된 다음에 아이콘이 생깁니다. 바탕화면에 만들어진 알씨 꾸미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불러옵니다. 그런 다음 파일에 들어가서 저장한 로고를 불러옵니다. 열기 들어가서 로고를 불러옵니다. 슬라이드를 통째로 저장했기 때문에 상당히 크기가 되게 큽니다. 그래서 이것을 로고만 필요한 부분만 잘라내겠습니다. 상당히 크죠? 위아래 돌려보니까 상당히 큽니다. 자르기에 들어가서 원하는 부분만 지정합니다. 너비라든가 높이를 대충 눌러준 다음에 화면에 하얀 점이 생기면 그것을 확대해서 로고에 필요한 부분만 설정을 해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좌우 위아래로 맞춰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적용하기를 누르면 슬라이드가 잘라지고 원하는 로고만 나타납니다. 그런 다음 이것을 다시 로고 이라고 하는 파일명으로 저장을 해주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저장 품질 확인까지요. 저장한 로고가 생각보다 크기가 크다면 비율이나 용량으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비율로 조절이나 용량으로 조절을 설정한 다음에 반으로 줄인다면 오십 퍼센트 정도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적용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크기가 조절이 됩니다. 그런 다음 저장해주면 됩니다. 두 장짜리 매출표가 있습니다. 첫 페이지가 있고요. 밑으로 쭉 내리면 두 번째 페이지도 있습니다. 이 두 번째 페이지까지 머리글에 회사 로고를 삽입시켜 보겠습니다. 컨트롤 에프 이를 눌러서 미리 보기, 인쇄 미리 보기 들어가서 오른쪽 밑에 여백 표시를 눌러서 머리글과 바닥글이 보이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른쪽 맨 아래에 보면 여백 표시하는 게 있는데요. 그래서 눌러서 여기가 머리글이 들어가는 곳이고요. 여기가 바닥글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머리글 오른쪽, 바닥글 오른쪽입니다. 보통 이쪽에 많이 로고를 넣죠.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서 설정을 불러옵니다. 머리글, 바닥글, 머리글 편집 들어가서 이곳에 로고를 집어넣겠습니다. 왼쪽이냐, 가운데냐, 오른쪽이냐. 머리글 오른쪽에 커서를 놓고요. 그림 삽입을 누릅니다. 사전에 만들어 놓은 회사 로고를 불러옵니다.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로고를 불러옵니다. 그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확인, 또 확인. 맨 위 오른쪽, 머리글 오른쪽에 로고가 삽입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모든 페이지에 한 번에 로고가 삽입이 됩니다.
만약에 이 로고를 지우고 싶다면 다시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서 머리글에서 그냥 지워주면 됩니다. 지우고 확인 누르면 로고는 없어집니다. 모든 페이지에 삽입이 되었던 로고는 없어지고요. 머리글 말고 바닥글에 넣고 싶다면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가서 바닥글 가운데 넣고 싶다면 가운데 구역에서 로고를 삽입한 다음 확인을 눌러주면 바닥글 가운데 부분 로고가 삽입이 됩니다. 모든 페이지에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모든 페이지에 로고가 삽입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